푸드코트 일단 일 층에 있거든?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자. 우와, 서윤아 이거 너무 뜨겁다. 맛있게 먹어. <laughs> 이거 햄버거 패티 세 개짜리 아니야? 와, 맛있겠다. 근데 서윤이께 제일 맛있는 거. 우와, 얼마나 맛있어 서윤아. 이거 처음 먹어보는 음료네, 그치?
어,
서우야, 맛있어? 어?
어, 연어 먹어요?
맛있어? 어, 맛있어? <laughs> 서우야, 맛있어? 어? <laughs>
서우야, 이거 먹을 거야? 먹어? 아유, 잘 먹네.
나도 먹어볼래.
포크 줘봐.
맛있어? 어? <laughs> 잘 먹네. 캥거루하고 코알라 과자다. 포에이가 있네, 포에이. 서우 간식이야? 서우 주려고? 이야, 여기 서우 간식 많네. 서우 거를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니?
왜 나도 먹을 거야. <laughs>
어, 그럴 줄 알았다, 이 녀석. <laughs> 아, 쇼핑몰 들어올 때 비가 안 오고 들어왔다가 비가 왔는데, 야, 나갈 때, 나갈 때 비가 안 오네. 버켄헤드포인트. 비가 안 온다, 서인아.